긍정적인 사고의 힘. 더 시크릿은 우리의 현실을 형성하는 데 있어 긍정적인 사고의 힘을 강조합니다. 이 책은 우리의 생각과 신념이 우리의 경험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긍정적인 생각에 집중하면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매력의 법칙. 이 책은 좋아하는 것은 좋아하는 것을 끌어당긴다는 매력의 법칙을 탐구합니다. 의식적으로 욕망에 집중하고 그것을 이룰 수 있는 능력을 믿으면 그 욕망을 우리의 삶으로 끌어들일 수 있습니다. 감사. 비밀은 감사할 일을 더 많이 끌어들이기 위해 우리가 가진 것에 감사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감사 연습은 우리의 초점을 부족함에서 풍요로 바꾸고 삶에 더 긍정적인 경험을 불러일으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시각화. 이 책은 독자들이 자신의 욕망을 마치 이미 성취한 것처럼 생생하게 상상하고 시각화하도록 장려합니다. 목표를 일관되게 시각화함으로써 우리는 더 강력한 의도를 만들고 시각화에 부합하는 상황을 끌어들입니다. 마음챙김과 자기인식. 비밀은 우리의 부정적인 생각과 신념을 인식하고 통제하기 위해 마음챙김과 자기인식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우리의 생각을 의식하고 긍정과 풍요로움으로 방향을 전환하는 방법을 알려줍니다. 영감을 받아 행동하기. 이 책은 단순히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욕망을 시각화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고 강조합니다. 목표를 향해 영감받은 행동을 취하는 것은 우리의 욕망을 현실로 구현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자신을 믿는다. 비밀은 우리 자신에 대한 흔들리지 않는 믿음과 우리의 욕망을 성취할 수 있는 우주의 힘을 믿으라고 가르칩니다. 자기 제한적인 믿음을 버리고 풍요와 행복의 가치를 받아들이도록 격려합니다. 긍정적인 영향력으로 자신을 둘러싸기. 이 책은 긍정적인 사람, 환경, 경험으로 자신을 둘러싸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주변 환경이 우리의 생각과 감정에 큰 영향을 미치므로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사람을 선택하면 우리의 욕구를 표현하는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다는 점을 상기시켜줍니다. 저항과 집착을 버리기. 비밀은 욕망에 대한 저항과 집착을 버리라고 가르칩니다. 저항과 집착을 붙잡는 것은 발현 과정을 방해할 수 있으므로 우주를 신뢰하고 걱정을 포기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끈기와 인내. 마지막으로 비밀은 우리의 욕망을 실현하는 데 있어 끈기와 인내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우주는 제때에 작동하며 좌절이나 지연이 있더라도 목표에 대한 헌신을 유지하는 것이 목표 실현에 필수적이라는 점을 상기시켜줍니다.